요즘 우리 아이들 교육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지식은 정말 차고 넘치게 가르치는데 정작 인성은 어디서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참 막막할 때가 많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해답의 실마리가 아주 오래된 교실, 바로 서당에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그냥 막연한 상상이 아닙니다. 서울교육대학교 박형빈 교수님의 깊이 있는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한 아주 탄탄한 내용인데요. 과거의 지혜가 어떻게 현대 인성교육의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는지 그 근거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더 똑똑해지길 바라면서 정말 많은 지식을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공감 능력이나 올바른 선택을 하는 힘 같은 건 과연 어떻게 가르치고 있을까요? 혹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조각 하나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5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 볼 겁니다. 먼저 현대 교육이 가진 과제가 뭔지 짚어보고요. 그 해답을 찾으러 서당의 문을 한번 열어볼 겁니다. 그리고 그 안의 비밀을 파헤친 다음에 이걸 현대적인 시각으로 다시 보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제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오늘날 우리 교육이 마주한 과제. 과연 지금 우리 교육에 빠진 조각은 무엇일까요? 박형빈 교수님께서 바로 이 점을 지적하십니다. 현대 교육이 머리로 아는 것, 즉 인지 능력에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가슴으로 공감하고 손발로 직접 실천하는 힘을 기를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 불균형이 우리가 지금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어려운 숙제의 해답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놀랍게도 우리는 최첨단 기술이 아니라 아주 오래된 과거, 바로 서당에서 그 지혜의 실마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서당이 어떤 곳이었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볼까요? 보통 조선시대의 작은 동네 학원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서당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단순하게 지식만 전달하는 곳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을 빚어내고 공동체의 정신을 형성했던 그야말로 사람을 키워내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었던 거죠.
서당 교육의 목표는 이 한 문장으로 딱 요약이 됩니다. 공부의 목적은 성인이 되는 것이다. 단순히 시험 잘 보고 똑똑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었어요. 앎과 행동이 하나가 되는 온전한 인격체를 키우는 것. 이게 바로 서당이 추구했던 지식과 삶이 분리되지 않는 교육 철학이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서당은 대체 어떻게 가르쳤길래 이런 엄청난 교육이 가능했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운영 방식의 핵심 비밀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서당의 시간표를 한번 들여다보면요. 정말 흥미로운 점이 보입니다. 그냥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생활지도, 심지어 노는 것까지 전부 다 교육의 일부였어요. 전인교육이라는 큰 목표 아래 천자문부터 서서삼경까지의 내용을 강독, 제술, 습자라는 아주 독특한 세 가지 방법으로 익혔던 거죠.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강독입니다. 이건 그냥 소리내서 달달 외우는 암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글의 의미를 계속 곱씹으면서 이 가르침이 지금 내 삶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 라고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지식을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시간이었던 셈이죠. 두 번째 비밀은 제술인데요. 배운 지식을 머릿속에 그냥 담아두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직접 시를 짓거나 글을 쓰면서 자기만의 논리와 표현으로 다시 만들어내게 한 겁니다. 지식을 그냥 소비하는 걸 넘어서 스스로 생산하게 만드는 훈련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 비밀은 습자, 바로 붓글씨입니다. 이것도 그냥 글씨 연습이 아니었어요. 숨을 고르고 한 획 한 획에 온전히 집중하면서 흐트러진 마음을 다잡는 일종의 수련이었죠. 몸의 움직임을 통해서 마음의 평온함과 절제력을 기르는 정말 멋진 몸과 마음의 통합훈련이었습니다.
자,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서당 교육의 정말 놀라운 특징들이 보입니다. 모두가 똑같은 속도로 달려야 하는 지금과는 달리 학생 한 명 한 명의 속도를 존중했고요. 훈장님은 단순한 선생님이 아니라 인생의 멘토였습니다. 심지어 먼저 배운 학생이 동생들을 가르쳐주기도 했어요. 누구 하나 뒤처지지 않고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때까지 함께 가는 완전학습. 이게 바로 서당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 오래된 지혜를 현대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서당의 방식, 과연 오늘날에도 의미가 있을까요? 놀랍게도 현대 심리학 이론이 그 가치를 똑똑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박형빈 교수님 연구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수백 년 전의 서당 교육법을 제임스 레스트 같은 현대 도덕 심리학의 최신 이론으로 분석한 건데요. 그 결과를 보니까 와, 우리 선조들의 방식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인성교육이었는지가 드러나는 거죠.
여기서 핵심 이론은 레스트의 도덕성 4단계 모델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이 도덕적인 행동을 하려면 이 네 가지 엔진이 모두 다 작동해야 한다는 이론이에요. 먼저 상황을 제대로 알아차리고 민감성, 무엇이 옳은지 생각하고 판단력, 그걸 하겠다고 마음먹고 동기화, 마지막으로 용기를 내서 실천하는 품성, 이 네 단계 말이죠.
이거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서당의 활동들이 레스트의 4단계 모델과 정말 소름 돋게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보세요. 다 같이 토론하면서 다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는 민감성을 키웠고요. 경전을 읽으면서 옳고 그름의 기준, 즉 판단력을 키웠습니다. 또 훈장님을 보면서 동기를 부여받고 일상생활 속에서 좋은 습관을 만들면서 실천하는 품성을 길렀죠. 서당은 이 모든 걸 아주 자연스럽게 훈련시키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인성교육 시스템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위대한 유산을 어떻게 우리 아이들의 교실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자, 마지막으로 이 연구가 제시하는 구체적인 미래 제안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서당을 운영하고 계신 한 훈장님의 이 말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학문을 통해 삶을 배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잃어버렸던 교육의 진짜 본질 아닐까요? 지식과 삶을 다시 단단하게 연결하는 것, 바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박형빈 교수님은 분석에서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는데요. 바로 서당의 핵심 원리를 현대교실에 맞게 다시 구성한 도담도담 글읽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세 가지 학습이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서 돌아가게 설계됐어요. 먼저 혼자 고전을 읽으면서 깊이 성찰하고 개별학습, 그 다음엔 친구들과 토론하면서 생각을 넓히고 공동학습, 마지막으로는 서로 가르쳐주면서 함께 성장하는 협동학습 거죠. 개인의 깊이와 관계의 넓이를 동시에 잡는 아주 현명한 전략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왜 중요할까요? 서당 교육은 우리에게 지식과 인격을 하나로 묶는 아주 훌륭한 청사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습관과 성찰, 그리고 공동체라는 이 세 개의 기둥으로 사람을 키워내는 방식이죠. 이건 단순히 낡은 것을 따라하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인성교육의 새로운 미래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설명을 마치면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새로운 교육은 바로 가장 오래된 지혜 속에 이미 숨어 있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 선조들의 교실에서 미래 교육의 해답을 찾아본 시간이었습니다.